인스타그램 연하홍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너는 내 거니까 내 살도 내 거야. 내가 살찐 거야. 어쩜 이렇게도 사랑스러운 커플이 어디 있을까? 연애한 지 어느덧 햇수로 팔 년째 접어들었는데도 변함없이 알콩달콩한 사랑을 키워오고 있는 커플이 있다. 지난달 삼십일일 개그우먼 홍윤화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예비신랑 김민기와 함께 찍은 여성동아 커플 화보 사진을 공개했다. 홍윤화는 커플 화보, 김민기 잘생김이라는 해시태그를 남겨 예비신랑 김민기를 향한 무한한 애정을 드러내 보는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내게 만들었다. 인스타그램 연하홍 그도 그럴 것이 실제 홍윤화가 공개한 커플 화보 사진을 보면 김민기는 침대 위에서 예비신부이자 여자친구인 홍윤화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홍윤화 역시 김민기의 사랑스러운 눈빛에 어쩔 줄 몰라하며 부끄러워하고 있어 보는 이들로 하여금 훈훈함을 자아내게 한다. 또 다른 화보 사진에서 홍윤화는 시크한 듯한 걸 크러쉬 매력을 뽐냈고 남자친구 김민기는 그런 여자친구를 바라보며 순정남의 면모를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홍윤화와 김민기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교제를 시작해 올해로 팔 년째 사랑을 키워오고 있는 연예계 대표.